민주당이 또다시 이재명 체포동의안 가결과 부결 사이 선택의 기로에 섰습니다. 부결을 택하면 방탄 단식이라는 비판을 피하기 어렵고 가결은 당의 내홍을 고조시킬 수 있어 묘수가 필요한 순간입니다. 법무부는 이 대표에 대한 체포동의 요구서를 십구 일 국회에 제출했습니다. 검찰이 이 대표에 대해 구속영장을 청구한 지 하루 만에 윤석열 대통령의 재가를 얻어 표결에 부치게 됐습니다. 국회 일정상 표결은 이십일 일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표결을 피할 수 없게 되면서 민주당의 고민은 깊어지고 있습니다. 표결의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 민주당은 타격이 불가피하기 때문입니다. 일단 민주당은 당론을 정하기보다는 의원들의 총의를 두루 모으는 쪽으로 전략을 세우고 있는데요. 일각에서는 항의성 퇴장과 기권으로 명분과 실리를 모두 취하는 것이 돌파구가 될 수 있다고 전망합니다. 한편 민주당은 한덕수 국무총리 해임 건의안과 노란봉투법, 방송 삼 법 등도 이십일 일 본회의 안건으로 상정할 계획인데요. 국민의힘은 필리버스터로 이를 저지할 방침입니다. 뉴스토마토 김진양입니다.